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. 벤츠에서 구월 한 달 동안 진행하는 특별 프로모션인데요. 최대 할인 금액이 얼마인지 아시나요? 무려 삼천오십만 원입니다. 네, 맞습니다. 삼천오십만 원이에요. 벤츠가 정말 미친 것 같아요. 특히 S클래스 플래그십 모델에서는 이천만 원을 넘나드는 할인을 보여주고 있어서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깜짝 놀라실 거예요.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번 벤츠 구월 프로모션에서 가장 큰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모델들을 순서대로 발표해드릴게요. 일 위는 에스 오백팔십사 엠 엘 이십오 년식 모델입니다. 정가가 이억 오천삼백육십만 원인데 할인이 무려 삼천오십만 원이에요. 실구매가가 이억 이천삼백십만 원이 되는 거죠. 할인율로 따지면 십이 퍼센트예요. 이억 오천만 원 넘는 차에서 삼천만 원 이상을 깎아준다는 게 말이 되나요? 정말 놀라워요. 이 위는 에스 오백사 엠 엘 모델인데 정가 이억 구백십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을 할인해줘서 실구매가가 일억 팔천사백십만 원이 됩니다. 할인율은 십이 퍼센트로 일 위와 동일해요. 삼 위는 에스 사백오십사 엠 엘 모델이에요. 정가 일억 팔천칠백육십만 원에서 이천이백오십만 원 할인해서 일억 육천오백십만 원에 살 수 있어요. 할인율이 십이 퍼센트죠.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S클래스 라인업이 모두 할인율 십이 퍼센트로 동일해요. 벤츠에서 S클래스 전체에 대해서 일관된 할인 정책을 적용한 거죠. 이게 정말 놀라운 부분이에요. 사 위는 에스 삼백오십 티 이십오 년식 모델입니다. 정가 일억 오천백육십만 원에서 천팔백이십만 원 할인해서 일억 삼천삼백사십만 원이에요. 할인율은 마찬가지로 십이 퍼센트고요. 오 위는 지엘에스 오백팔십사 엠 이십오 년식 모델로 정가 일억 팔천육백육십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할인해서 일억 칠천삼백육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. 할인율은 칠 퍼센트네요. 여기까지가 탑 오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위 네 개 모델이 모두 S클래스예요. 벤츠에서 S클래스에 대해서 정말 파격적인 할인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A클래스부터 살펴보면 에이 이백이십 해치백 이십육 년식이 사천팔백십만 원에서 백만 원 할인해서 사천칠백십만 원이고 에이 이백이십 세단 이십육 년식도 사천구백구십만 원에서 백만 원 할인해서 사천팔백구십만 원이에요. 그런데 이십오 년식 에이 이백이십 세단은 오백만 원이나 할인해서 사천사백구십만 원에 살 수 있어요. 이건 할인율이 십 퍼센트나 되거든요. C클래스로 가보면 씨 이백 아방가르드 이십오 년식이 육천이백팔십만 원에서 육백삼십만 원 할인해서 오천육백오십만 원이고 씨 이백 에이엠지 라인 이십오 년식은 육천오백구십만 원에서 육백육십만 원 할인해서 오천구백삼십만 원이에요. C클래스를 오천만 원대에 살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워요. E클래스 이삼백사 엠 이엑스 이십오 년식이 구천백오십만 원에서 칠백삼십만 원 할인해서 팔천사백이십만 원, 이삼백사 엠 에이엠지 라인은 구천오백육십만 원에서 칠백육십만 원 할인해서 팔천팔백만 원이에요. 하이브리드 모델인 이삼백오십이는 구천칠백육십만 원에서 칠백팔십만 원 할인해서 팔천구백팔십만 원인데 하이브리드 모델이니까 연비도 좋고 친환경차 세제 혜택까지 받을 수 있어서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. 이사백오십사 엠 이엑스는 일억 이천오백육십만 원에서 일천만 원 할인해서 일억 일천오백육십만 원이에요. E클래스 최상위 모델을 일억 일천만 원대에 살 수 있다는 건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. 에스유브이 라인업도 살펴볼게요. 지엘에이 시리즈는 지엘에이 이백오십사 엠 이십육 년식이 육천구백십만 원에서 백만 원 할인해서 육천팔백십만 원이고 이십오 년식 지엘에이 이백오십사 엠 에이엠지 라인은 육천구백십만 원에서 육백구십만 원 할인해서 육천이백이십만 원이에요. 무려 육백구십만 원이나 할인해주는 거죠. 지엘씨 시리즈로 가보면 지엘씨 이백이십 디 사 엠 이십오 년식이 팔천삼십만 원에서 오백육십만 원 할인해서 칠천사백칠십만 원이고 지엘씨 삼백사 엠 아방가르드도 팔천오십만 원에서 오백육십만 원 할인해서 칠천사백구십만 원이에요. 대형 에스유브이인 지엘이 시리즈는 정말 할인이 크네요. 지엘이 삼백 디 사 엠 이십오 년식이 일억 일천육백육십만 원에서 칠백만 원 할인해서 일억 구백육십만 원이고 지엘이 삼백오십사 엠은 일억 일천육백육십만 원에서 팔백십만 원 할인해서 일억 팔백오십만 원이에요. 최대형 에스유브이인 지엘에스 시리즈도 할인이 상당해요. 지엘에스 사백오십 디 사 엠과 지엘에스 사백오십삼 해틱이 모두 일억 칠백십만 원에서 천백만 원 할인해서 일억 사천육백십만 원이에요. 카브리올레 시리즈도 있어요. 씨엘이 이백 쿠페 카브리올레 이십오 년식이 팔천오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 할인해서 칠천팔백십만 원이고 씨엘이 사백오십사 엠 카브리올레와 씨엘이 오십삼 사엠 카브리올레는 모두 사백만 원씩 할인받을 수 있어요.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런 할인이 언제까지 계속될 거냐는 거예요. 이런 프로모션은 준비된 수량이 소진되면 중단되고 원래 가격으로 돌아갑니다. 이 프로모션이 구월 삼십일까지예요. 그렇지만 팔월달 프로모션 준비된 차량들이 이 주 만에 거의 소진되었기 때문에 서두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상담을 통해 원하시는 차량의 할인 정보를 먼저 확인하시고 정확한 견적서까지 받아보신 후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상담 신청 링크는 이 영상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남겨둘게요.
다음 영상에서는 벤츠 옵션, 인기 색상, 실제 견적 비교 준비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시 만나요. 안녕!